안녕하세요, 자말리입니다. 말린 장미 메이크업은 많이 보셨어도 말린 당근은 처음이죠? 가을에 하기 좋은 말린 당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파운데이션을 점 찍듯이 도포하고 스펀지로 빠르게 펴발라줄게요. 저는 파운데이션을 최대한 소량만 사용하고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만 컨실러를 발라주는 방법을 선호합니다. 진한 주황색 립크레용을 손가락에 묻혀서 눈 끝부분에 발라주고 그 위에 비슷한 색상의 섀도우를 발라서 발색을 좀 더 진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 쪽으로 갈수록 붉은기를 빼고 노란 색감을 넣어주듯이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경계 부분이 어색하지 않게 깨끗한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고 눈 끝부분에만 갈색 음영을 살짝만 넣어주었습니다. 남은 양으로 애교살 아랫부분에도 음영을 넣어주다가 다크서클이 갑자기 너무 진해 보여가지고 급하게 커버를 해주었습니다. 애교살 부분은 살색 펜슬로 터치해주고 아이라인으로 내 눈꼬리와 이어지는 듯한 라인을 그리다가 뒤쪽에만 살짝 올려서 그려주었어요.
길이감이 긴 속눈썹을 커팅해서 붙여주고 마스카라를 덧발라주었고요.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됐으니 이쯤에서 렌즈를 한번 껴주고 눈썹은 밝은 브로우 제품으로 제 눈썹 형태를 사이사이 채워준다는 정도로만 자연스럽게 그렸습니다. 저는 눈썹모가 좀 진한 편이라서 브로우 마스카라로 색을 조금 밝혀주었어요. 스킨푸드 생과일 립앤치크 오렌지 컬러 중간에 있는 색을 손가락으로 녹여서 앞광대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발라줍니다. 이게 크림 타입 제품이다 보니까 발라주고 나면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 베이지 색감의 블러셔를 덧발라주어서 보송하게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립은 흰기가 도는 살구색으로 전체적인 컬러를 채워주고 그 입술 안쪽에는 아까 눈에 발랐던 진한 주황색 컬러를 발라서 완성해 주었습니다.